안녕하세요. 행운이 함께하는 채널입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행운과 대박을 기원하면서 이천이십오년 구월의 쥐띠 운세를 사주명리학적 흐름에 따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쥐띠 여러분, 이천이십오년 구월은 지난달의 흐름을 이어받아 자신에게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행동으로 옮기기 좋은 달입니다. 이번 달의 핵심 키워드는 기회와 선택입니다. 구월은 외부적으로 활발한 기운과 내적인 집중력이 동시에 작용하여 어떤 일을 추진하든 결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특히 재물과 직업, 인간관계에서 이전에 준비해온 노력이 결실을 볼 수 있는 달로 계획과 준비가 충분했다면 그 성과를 눈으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성급하거나 충동적으로 움직이면 오히려 불필요한 손실과 스트레스가 뒤따를 수 있으므로 항상 신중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을 먼저 살펴보면 구월은 안정과 기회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그동안 투자나 금전관리에서 조금 미흡했던 부분이 있다면 이번 달에는 그 틈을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소액으로 나누어 투자하거나 기존 자산을 점검하고 정리하는 활동이 유리합니다. 특히 구월 초반에는 귀인의 도움이나 주변 추천을 통해 예상치 못한 금전적 이득을 얻을 수 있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재물운이 좋다고 해서 무리하게 큰 거래를 시도하거나 과도한 투자를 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한 단계씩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장기적인 안정으로 이어지며 작은 성공을 쌓아가는 것이 더 큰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직장과 사업운은 매우 활발합니다. 쥐띠 특유의 민첩함과 판단력이 빛을 발하는 달로 업무 속도와 성과가 눈에 띄게 나타납니다. 상사나 동료에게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고 새로운 프로젝트나 책임 있는 일을 맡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이전에 준비해왔던 업무나 계획이 결실을 볼 수 있으므로 그동안 쌓아온 실력을 자신있게 드러낼 필요가 있습니다. 사업을 하는 쥐띠라면 신규 거래처를 확보하거나 기존 거래를 안정화시키는 데 좋은 기회가 주어집니다. 다만 성급하게 추진하면 상대방의 신뢰를 잃거나 불필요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므로 말과 행동을 조심하고 준비된 상태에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는 다소 복합적인 흐름을 보이지만 적극적인 소통과 배려가 큰 효과를 가져옵니다. 친구, 가족, 직장 동료 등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이번 달은 네트워크를 넓히거나 새로운 인맥을 만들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모임이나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하면 뜻밖의 도움이나 정보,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성급하게 관계를 추진하거나 자신만의 생각을 강요하면 오히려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조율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건강운은 활발하지만 과로로 인한 컨디션 저하가 우려됩니다.
특히 수면 부족이나 스트레스가 쌓이면 소화기 계통과 면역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며 체력 회복을 위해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을 병행하면 좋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와 마음의 안정을 위해 명상이나 호흡법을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연애운에서는 솔직함과 배려가 중요한 달입니다. 싱글 쥐띠라면 주변 지인이나 모임에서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가능성이 있으며 관심 있는 상대에게 자연스럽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커플 쥐띠는 사소한 오해나 갈등이 있을 수 있지만 솔직한 대화와 작은 배려로 관계가 더욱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연인의 말과 감정을 존중하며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태도가 관계를 안정적으로 만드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구월의 쥐띠는 전체적으로 활발함과 신중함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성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준비된 상태에서 기회를 잡고 주변과 협력하며 한 단계씩 나아가는 것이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재물, 직업, 인간관계, 건강, 연애 모든 영역에서 신중한 선택과 행동이 더 큰 결과를 만들어주는 달이므로 항상 계획과 판단을 최우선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구월은 바쁘지만 보람 있는 달, 노력의 결실을 눈으로 확인하고 자신감을 얻는 달이 될 것입니다. 구월에도 행운과 함께 좋은 인연과 기회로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